100에서 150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할인 행사 때는 7만원대에 보이면 무조건 한 병에서 두 병은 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돈을 버는 것입니다. 여러분, 면세점에서 보이면 일단 집으세요. 10만원대 위스키 찾다가 실망하신 분들이 결국 정착하는 종착역 화요 53입니다. 53도라는 숫자만 보고 겁먹으셨나요? 발렌타인보다 부드러운 목넘김, 그리고 한국판 마오타이라 불리는 이유, 오늘 15분 동안 화요 53의 모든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이 화요는요, 일단 디자인은 이렇게 금빛 용이 있습니다. 자, 뒷면은 이렇게 금색 텍스트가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내부는 이 팜플렛도 같이 있습니다. 자, 이 팜플렛은요, 화요의 의미, 불로써 다스려진 존귀한 술. 화요의 원료는 자연으로부터 채취한 순수한 그 자체입니다. 경기도 여주시의 지하 150m, 암반수와 국산 쌀 100%를 과학적이고 위생적인 시스템으로 발효 증류하여 화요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조 방법은 화요는 숨쉬는 그릇, 온기에서 숙성하여 깊은 향을 더하였습니다. 화요는 증류기의 압력을 낮추어 낮은 온도에서 끓게 하는 감압 증류 방법으로 증류하여 깨끗하고 맑은 맛을 냈습니다. 패키지 디자인은요, 우리의 전통이 빚은 화요, 우리 고유의 멋을 담았습니다. 화요는 고려시대의 철화 청자, 청자 버드나무 무늬 정병과 청자 철화 양유문 통형병의 소박하고 단아한 멋을 세련된 디자인으로 재해석하였습니다. 깊은 산, 바위에 앉은 신선이 술을 마시는 모습을 형상화한 화요의 한글 캘리그라피 역시 거친 붓글씨로 한글의 아름다운 곡선을 나타냈습니다. 그리고 화요 칵테일 제조법도 있고요. 첫 번째는 이제 화요 토닉, 그리고 화요 on the rock, 그리고 명주의 탄생 과정하고요. 화요의 수상 내역, 판매처, 화요의 종류, 이렇게 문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병 디자인은 이렇게 금빛 문구와 금빛 그림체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금빛 실타래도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벌써부터 쌀의 달콤함이, 자, 화요는 술 회사가 아니라 그릇 회사인 광주요에서 시작됐습니다. 가장 한국적인 음식을 담는 그릇을 만드는데 왜 우리 술은 없을까? 라는 질문에서 탄생했죠. 화요라는 이름 자체가 불의 근원이라는 뜻입니다. 도자기를 굽는 불과 술을 증류하는 불을 동시에 의미하죠. 이 화요의 제조 공법, 화요 53은 위스키의 CS다? 화요는 감압 증류를 택했습니다. 낮은 온도에서 끓여 쌀의 탄내를 잡고 화사함만 남겼죠. 특히 여기서 중요한 정보, 화요 25나 41은 증류 후 물을 타서 도수를 맞추지만 53도는 원액에 가장 가까운 상태입니다. 위스키를 치면 물 타지 않는 cask strength, 즉 CS와 같은 급이죠. 쌀의 순수함을 느끼고 싶다면 53도가 정답인 이유입니다. 오. 이 첫맛과 딱 피니시가 엄청 달콤해요. Tasting 정보를 전달드리자면 아로마, 첫 향은 잘 익은 참외와 배의 달콤함입니다. 5분만 기다려보세요. 구수한 누룽지 향이 피어오릅니다. 두 번째 taste, 입안을 꽉 채우는 타격감. 하지만 혀를 때리지 않고 감싸 안습니다. 쌀의 단맛이 농축된 오일처럼 혀에 남습니다. 피니시는 53도의 뜨거운 열감이 지나가고 나면 거짓말처럼 입안이 정갈해집니다. 이 깔끔함은 위스키 오크 향이 줄 수 없는 쌀 주류만의 전매 특허입니다. 근데 taste의 정보처럼 딱 마셨을 때 와, 입안을 꽉 채우는 타격감 확실히 있습니다. 혀의 타격감 같은 경우도 막 그렇게 많이 감싸고 있진 않고요. 오히려 단맛이 혀에 계속 남습니다. 배의 단맛이 엄청 가깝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배의 단맛을 느끼고 싶은 술을 찾는다면 이 화요 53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국내, 해외, 면세점 가격 정보를 비교해서 전달드리자면 국내 마트 경우 750ml 기준 8만원에서 10만원대 또는 500ml는 5만원 중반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해외, 즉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Korean Spirits로 분류되어 100에서 150달러까지 치솟았습니다. 그리고 면세점에서는 기내 면세점 기준 약 60달러, 즉 8만원대, 할인 행사 때는 7만원대에 보이면 무조건 한 병에서 두 병은 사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돈을 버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심화 정보, 소장 가치와 글로벌 위상인데요. 화요 53은 매년 한정판 에디션이 나옵니다. 청룡, 정마 등 병 디자인 때문에 수집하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특히 중국 시장에서는 마오타이에 대적하는 한국의 프리미엄 주로 인정받습니다. 외국인 친구에게 선물했을 때 실패 없는 국뽕 아이템 1위가 바로 이 황룡이 그려진 검은 병입니다. 그리고 이 화요 200% 즐기는 법, 페어링과 칵테일인데요. 기름진 중식은 기본이고요. 의외로 꿀조합은 다크 초콜릿입니다. 초콜릿의 쌉싸름함이 화요 쌀 단맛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거든요. 도수가 높다면 on the rock으로 즐기거나 토닉워터와 1대3으로 섞어 강남 하이볼로 드셔보세요. 하지만 저는 하이볼보다는 원액 그대로 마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원액 그대로도 마셔도 단맛의 극대화는 적극적으로 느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화요 53을 마셨을 때 과일 안주가 필요 없습니다. 그 정도로 배의 단맛 그리고 참외의 단맛이 적극적으로 체감이 되기 때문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화요 53처럼 시간이 지날수록 가치가 깊어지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술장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마셔본 최고의 전통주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모두 다 Cheers!